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4장입니다. 284장입니다. 오랫동안 보던 죄 가운데 빠져 거룩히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것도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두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 같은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8장 42절에서 47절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8월 새날 새 아침을 깨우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심을 축복합니다. 네, 인간의 성장, 발달과 성품이 형성되어 가는 과정을 이등변 삼각형 모양으로 표시를 해본다면, 이등변 삼각형은 이 밑이 넓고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꼭지점이 위에 있지요. 몸이 튼튼하게 자라면서 우리의 지적인 좌우 뇌가 발달되어 갑니다. 그리고 감정적인 이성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인간성을 형성해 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사회에 적응해 갈 수 있는 도덕적인 지혜로 사회성을 기릅니다. 도덕적인 영의 양심의 행동에 따라서 정직한 사회생활을 합니다. 또 그리스도인은 성령님의 인도로 영적인 지혜로 영성이 발달되고 신령한 영적인 지혜로 살아갑니다. 지성과 감성, 도덕성, 영성의 순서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정반대 모양이 되겠지요. 영성이 있고 도덕성, 감성, 지성의 순서입니다. 완전히 다른 모습이지요. 사람이 지성과 감성과 그리고 도덕성이 좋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앞서 니고데모에 대해서 예수님의 진단에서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입장에 이등분 삼각형의 사람은 사회인으로서는 아주 존경받는 지도자감입니다. 여기에 영이 거듭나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훌륭한 영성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회개한 강도는 인격은 지정의가 엉망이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였을 때 구원을 약속받았습니다. 주님은 이 두 사람의 장점이 접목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이 둘을 잘 갖추고 있는 사람은 성경의 대표적인 아브라함, 요셉, 다니엘과 나다나엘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42절과 43절에 하나님의 자녀이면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반드시 깨달을 것을 말씀합니다. 사람은 두 종류의 거듭남이 있습니다. 분류를 해보면요, 감동에 따라 사느냐, 감정에 따라 사느냐입니다. 감동에 따라 사느냐, 감정에 따라 사느냐. 첫 번째는 그 주인이 달라집니다. 주인이 하나님이 되면 감동으로 살고, 주인이 마귀가 되면 내 감정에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감동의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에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여기 온전하라는 퍼펙트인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70인의 제자들이 전도하고 기쁨으로 돌아왔을 때 귀신들도 항복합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이 보고에 누가복음 10장 20절에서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기쁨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늘 아버지로부터 인정받는 것이 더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반대로 감정으로 사는 사람은 마귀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 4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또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시기와 질투로 자신들의 감정에 따라서 예수님이 못마땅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뜻대로 감정에 따라 행하는 그들을 마귀의 자녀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성만찬 식탁에서 떡 한 조각을 줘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십니다. 그러자 유다가 그 조각을 받은 후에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갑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십니다.
유다는 예수님으로부터 지적받은 이 말씀에 감정이 상해서 자기의 행동에 따라 그 감정에 따라서 마귀의 자녀로 행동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하여 옳은 생각은 받아들이고 나쁜 생각은 걸러서 받아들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듣는 자세도 다릅니다. 하나님께 속한 감동의 사람과 감정의 사람은 듣는 자세도 다릅니다. 우리 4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7절 시작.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사도 베드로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듣는 자세도 다릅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신뢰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면 감정에 속한 사람은 마귀의 자녀입니다. 우리 37절과 40절, 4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37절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우리 또 40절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48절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감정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하고 감정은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 속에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예수님을 귀신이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에 따라서 두 종류의 거듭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느냐, 마귀의 자녀로 거듭나느냐. 우리의 마음이 감동과 감정에 따라서 즉 예수님을 받아들이느냐 거부하느냐, 그래서 말씀의 열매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예수님을 대하는 대우도 달라집니다.
말씀에 감동받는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대우가 아주 환영합니다. 요한복음 12장 1, 2절에 보면 베다니의 한 가정이 있는데 예수님을 위해서 나사로는 예수님의 친구가 되어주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동생 마리아는 가장 비싼 향유로 예수님의 발에 부어서 장사를 준비합니다. 그러나 감정에 속한 사람은 49절에 예수님을 무시하고 59절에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누가 구원을 받을까요? 누가복음 19장 9절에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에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그리고 23장 43절에 회개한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을 받아들인 삭개오와 회개한 강도에게 구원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사람의 생각과 감정에 따른 이에게는 구원의 문이 거부당합니다. 우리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장 21절 시작. 너희가 나를 찾다가 8장 21절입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종류의 거듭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반드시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의 말씀을 분명히 듣고 깨닫게 됨을 말씀하셨습니다. 8월 이 무더위에 자칫 저와 여러분의 감정이 짜증스럽고 귀찮고 나태해지고 아버지의 말씀이 듣기 싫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불쾌 지수가, 감정의 지수가 올라가는 만큼 또 그러한 계절인 만큼 주님께 소홀히 하는 그런 마음을 잘 다스리시고 우리의 영성을 키워서 말씀을 잘 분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을 이끌어가도록 성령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행여 내 감정에 치우쳐서 마귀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 없는지 잘 살피시고 말씀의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이 더위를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막에 이슬이 마르면 생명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8월의 이 삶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감동으로 받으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날 새 아침을 우리에게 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 안에 감추어진 위선과 거짓된 모습을 드러내시고 긍휼과 사랑으로 성령님의 감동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말씀에 이끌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매일 아버지의 말씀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깨달음과 말씀에 순종하는 용기를 갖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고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하나님과 교제하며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영적인 귀와 눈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과 분리된 그릇된 것들과 불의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거듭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또 우리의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터와 가정에 복을 주시고 또 풍성하게 채워주셔서 넉넉하게 나눔 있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사람에게 칭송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은혜 가운데 우리 아동부가 또 성경학교를 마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중고청년부 수련회 집회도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과 기도로 성령으로 영혼이 깨어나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이루어지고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나서 부활의 기쁨을 안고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교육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예배를 소중히 하고 온전한 예배자로 서고 섬김의 사람으로 비전을 품고 사랑하는 아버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수련회를 준비하는 모든 가정에 있어서 우리 교역자들과 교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고 가는 길에 주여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참으로 주님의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씨를 비롯하여서 모든 순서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아버지 교육부서가 수련을 통하여서 장성한 분량이 이르도록 그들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육부가 참으로 우리 산소망교회의 미래 주역들이 다 되게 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짊어질 수 있는 지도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산소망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서게 하시고 매 순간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영혼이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의 깨끗한 심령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아버지의 예배 때마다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리게 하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마음의 감동이 뜨겁게 하시고 주리고 상한 심령들과 목마른 자에게 생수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여 주시는 그 부활의 기쁨을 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감사하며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많은 영혼을 살리는데 주여 모이는데 힘쓰게 하시고 서로서로 뜨겁게 사랑함으로써 복음 전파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며 교회가 평안하게 든든히 세워지게 도와주옵소서. 세우신 구역과 기관들이 주여 맡겨진 종들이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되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더 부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참으로 예배를 준비하는 여러 손길들 가운데에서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또 영상과 음향과 반주와 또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와 시온 찬양대, 또 우리 계수위원들과 식당에서 안내위원들과 차량 봉사로 곳곳에서 아버지의 섬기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 중보기도팀과 우리 또 전도대원들과 새가족팀들, 하나님 참으로 많은 섬김의 손길들이 있사오니 이 모든 아버지의 섬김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섬김이 되게 하시고 우리 당회와 교회, 또 교사와 권사, 구역자 모든 재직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거듭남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이번 또 휴식과 쉼을 통하여서 재충전하여서 영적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성령님의 감동에 늘 이끌림 받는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서 처음과 끝이 아름다운 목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시사 늘 주옥 같은 생명의 말씀이 물된 동산과 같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산소망교회를 통하여서 이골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많이 살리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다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사모님의 건강과 가정에도 평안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여 속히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여 병원을 오고 가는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된 거듭남의 기쁨을 잃지 않도록 소망을 품게 하시고 고통스러운 이 어려움과 아픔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이 나라 민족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감동을 인하여 정의와 공의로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장마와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주님 참으로 불쌍히 여겨주시옵고 그들에게 돕는 손길을 보내주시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듣는 귀가 열리게 하시고 그들에게 거듭남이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가 주여 이 모든 일들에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나라를 세우고 이웃을 세우고 북녘 땅에도 복음이 들어가게 하셔서 우리 선교사님을 비롯하여서 많은 아버지여 우리 믿는 자들이 앞장서서 아버지여 복음 전파에 주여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현지에 나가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아버지여 가는 곳곳마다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거듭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기도를 지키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 또 집사님 가정에 또 아버지 부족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뿐만 아니라 또 영상으로 또 예배드리시는 분들 우리 모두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으로 감동이 되어서 이끌려 살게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손길로 풍성한 은혜를 주시어서 아버지여 복된 가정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여 참으로 월초 아버지여 예물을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우리 최정자 권사님 가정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복으로 채워주시고 풍성한 은혜를 주시어서 곤핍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로 거듭나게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하시고 교통하심이 오늘 두 부류의 거듭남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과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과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과 이들의 가정과 우리 산소망교회와 세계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